국내산 생물 바지락살하고요. 드디어 드디어 철이 돌아왔습니다. 자연산 가리비. 지금 정말 전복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특히 특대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무안 뻘낙지 판매하고 있으며 중대, 대낙지 특대입니다. 그 다음에 풀치도 굉장히 저렴하게 가지고 온 상태고요. 정말 풀치 젓갈용이고요. 중하새우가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드셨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주문한 이유가 다 있죠. 그 다음에 서대입니다. 5마리, 5마리, 10마리, 9마리입니다. 갑오징어가 어제보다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드디어 갑오징어 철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어제보다 엄청 떨어진 상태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3위 특대 먹갈치입니다. 마리당 900에서 1.2kg 정도 나가고요. 사이즈가 너무나 좋고 맛이 너무나 좋은 3위 특대 먹갈치 안강망배입니다. 드디어 한치 소 사이즈고요. 8분의 1 상자, 4분의 1 상자, 반 상자, 한 상자씩 들어갑니다. 한치 부드러운 식감 너무나 좋죠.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재미 소 사이즈고요. 반 상자 4만원, 한 상자 7만원이고요. 사이즈가 좀 더 작지만 맛있고요. 그 다음 자랭이 병어입니다. 자랭이 병어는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고요. 정말 이때만 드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참가자미입니다. 20미 참가자미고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가 집에서 딱 드시기 좋다 보니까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20미가 크다 하신 분들 이 바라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집에서 가성비로 가장 많이 나갑니다. 그만큼 인기가 너무나 좋고요. 그 다음에 40미 참돔입니다. 정말 인기가 정말 너무 좋죠. 5마리, 10마리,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농어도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통치가 나왔습니다. 30미 통치고요. 5마리 27,000원, 10마리 49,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좋고 부세 보리굴비, 그 다음에 국내산 추젓하고요. 국내산 육젓 계속 팔고 있습니다. 육젓이고요. 멸치액젓, 까나리 액젓도 판매하고 있고요. 멸치젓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멸치젓이고요. 그 다음에 통영산 멍게입니다. 멍게 양식이고요. 자연산 해삼, 그 다음에 자연산 뿔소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산 반건조 코다리고요. 미역기입니다. 완도산 미역기고요. 그 다음에 완도 곱창 돌김입니다. 그 다음에 꼭지 미역도 판매하고 있고요. 건다시마도 완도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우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안강망배 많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농어를 또 잡아왔습니다. 저희는 농어를 30미짜리 농어를 계속 봤는데요. 30미는 5마리, 10마리, 20마리, 30마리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딱 드시기 좋다 보니까 정말 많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30미 농어가 좀 더 작다 하신 분들은 저희가 10미짜리도 가져왔습니다. 10미짜리는 5마리 55,000원, 10마리에 10만 5천원, 10만원입니다. 40미 참돔인데요.
정말 참돔의 인기는 끊임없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나가요. 왜냐면 정말 집에서 딱 드시기 좋은 사이즈다 보니까 정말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참돔을 이때 저장을 많이 하셔가지고 1년 내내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신미 서대를 가져왔습니다. 신미 서대고요. 5마리 5만원, 10마리 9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렇게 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요, 먹갈치가 수출 나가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고객님들이 중갈치, 중대갈치, 새끼갈치 언제 나오냐고 물어보시는 굉장히 많은데요. 갈치가요, 아주 크거나 아주 작은 거밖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중갈치나 중대갈치나 너무 비싸가지고 손을 못 대요. 그만큼 그 사이즈는 이제 가을, 겨울에 많이 나오고 지금은 이렇게 큰 거 위주로 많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작거나 아주 큰 거나 중간이 없습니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중갈치 언제 나오냐 하신 분들은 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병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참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참돔이 정말 이때 굉장히 살이 포독포독해서 정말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딱돔하고 가자미, 그 다음에 서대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우럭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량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고객님들 좋아하는 갈치는 아까 말했다시피 큰 거나 아주 작은 거나 이렇게 나오고 중간짜리가 없어요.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이제 금태가 나왔는데요. 금태가 수출 들어가다 보니까 금액이 굉장히 높습니다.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그 대신 오늘 이렇게 자망배가 입고가 돼서 30미 통치 가지고 왔습니다. 30미 통치는 집에서 딱 드시기 좋고요. 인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통치 좋아하신 분들은 살짝 말려가지고 건조해가지고 집에서 드시면 너무나 맛있는 거 아시죠? 그만큼 맛있는 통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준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준치는 이제 횟감으로 가능하고요. 횟감으로 가능하다 보니까 준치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거 준치를 보다 보니까 제가 준치 경매 받은 건 깜빡한 것 같아요. 왜냐면 준치를 사야 되는데 준치를 못 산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중매인한테 전화해서 꼭 가져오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망배의 모습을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통치도 15미나 20미짜리도 경매를 받을 예정이고요.
여기는 안강망배입니다. 안강망배 앞쪽 라인인데요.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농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농어가 애집배에서 들어온대요. 그래서 먼 바다에서 잡아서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농어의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기타 잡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뭐 기타 잡어는 뭐 금태나 아니면 참가자미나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참가자미, 금태, 그 다음에 백조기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금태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금태가 굉장히 고급 생선이다 보니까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타 잡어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풀치는 굉장히 싸요. 저렴해요. 풀치는 굉장히 저렴한데 중갈짜리나 중대갈치의 모습을 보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안 잡혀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가격보다 더 올라갔어요. 설날이나 추석 때보다 더 올라갔기 때문에 경매를 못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산 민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연산 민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자연산 민어 여기 보시면 풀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랭이 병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저희가 자랭이 병어도 가격 좋을 때 경매를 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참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 뭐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